안녕하세요. 황토왕 현대가구백화점 김광근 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태리 천연 물소 통가죽 삼 점 오 인용 소파입니다. 사 인용 사이즈보다는 약간 작고 삼 인용 사이즈보다는 좀 큰 삼 점 오 인용의 사이즈이며, 이 소파는 기능적인 면이 있어서 헤드레스트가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각도에 맞춰 조절이 가능하고, 또한 가장 핵심적인 부분, 바닥판이, 좌판이 움직이는 특허 기술을 내서, 특허를 내서 저희가 직접 제조하고 있습니다. 잠시 소파에서 쉬실 때는 좀 넓은 공간으로, 일반 소파로 원하실 때는 뒤쪽으로 집어넣어서 편안하게 착석이 가능하시고, 이 소파는 통가죽을 사용을 하면서 요즘 콤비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래도 최대한 가죽을 많이 사용을 하였습니다. 머리, 등, 바닥, 앞쪽 전면 다 가죽을 사용하였고, 팔걸이 부분도 안쪽, 바깥쪽하고 이 밑부분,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이런 부분, 진짜 말 그대로 사용하시면서 크게 손이 닿지 않는 부분만 같은 색상 피유 가죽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자, 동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상세하게도 사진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진 보시고 그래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김광근 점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